우리의 내면을 깨우는 마음끌림입니다. 매일매일 전쟁 같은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되는 일 하나 없고 되는 대로 흘러가는 삶에 지쳐있지는 않으신가요? 지금 당신이 겪는 이 어려움이 사실은 인생 대운의 시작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누구나 살면서 평균 세 번의 엄청난 기회를 맞이한다고 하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기회가 운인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쳐 버립니다. 혹시 당신도 지금 엄청난 행운이 찾아오고 있는데도 알아보지 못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는 대운이 오기 직전 당신에게 나타나는 여섯 가지 확실한 징조를 파헤칠 겁니다. 생각지도 못한 몸의 변화부터 뜻밖의 만남, 그리고 기적처럼 풀리는 문제들까지 당신의 인생을 뒤바꿀 강력한 신호들을 놓치지 마세요. 더 이상 막연한 불안함에 초조해하지 마세요. 당신 안에 잠재된 행운의 스위치를 켜고 다가올 대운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 기회, 당신의 인생을 역전시킬 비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대운, 인생을 바꾸는 세 번의 기회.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힘든 시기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걷는 듯한 기분, 되는 일 하나 없이 모든 것이 꼬이는 듯한 절망감. 많은 분들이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언제쯤 이 고통이 끝날까? 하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바로 지금 당신이 겪는 이 어려움이 사실은 당신의 인생의 엄청난 행운, 즉 대운이 찾아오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보통 세 번의 큰 기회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흔히 대운이라고 부르죠. 이 대운이 한 번 들어오면 평생 가난하게 살던 사람도 갑자기 큰 부를 얻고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기회가 운인지도 모르고 그냥 놓쳐버립니다. 마치 눈앞에 황금 열쇠가 있는데도 알아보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대운이 오는 시기에는 운이 마치 파도처럼 크게 요동칩니다. 갑자기 좋은 일이 생겼다가도 곧바로 예상치 못한 나쁜 일이 닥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를 인생 최대의 시련기라고 생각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혼란스러운 시기가 바로 대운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 단계라는 사실입니다. 마치 태풍이 오기 전에 하늘이 요동치고 바람이 세게 부는 것처럼 대운이라는 거대한 행운이 들어오기 전에 우리 삶의 에너지가 크게 변화하는 시기인 거죠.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다가올 대운을 제대로 잡을 수 있는지 아니면 아쉽게 놓치게 되는지가 결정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대운의 징조를 알아채고 다가올 행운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대운이 들어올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여섯 가지 확실한 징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겁니다. 이 징조들을 잘 이해하고 당신의 삶에 적용한다면 당신도 분명 다가올 대운을 놓치지 않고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징조, 몸이 아프고 인생의 힘든 고비를 겪게 된다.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 나타나는 가장 흔하고 강력한 첫 번째 징조는 바로 몸이 아프거나 인생의 힘든 고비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평소 건강하던 사람이 갑자기 알 수 없는 통증에 시달리거나 잔병치레가 잦아지기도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큰 문제가 없는데도 이유 없이 몸이 무겁고 피곤하며 기운이 없는 상태가 오래 지속되기도 하죠. 단순히 몸이 아픈 것을 넘어 마음적으로도 죽을 만큼 힘든 생각을 하거나 감당하기 어려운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는 일마다 꼬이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나빠지며 모든 것이 나를 등지는 듯한 기분을 느끼기도 합니다. 마치 인생의 모든 불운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죠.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몸과 마음이 힘든 시기는 단순히 불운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래된 부정적인 에너지와 기운을 정화하고 새로운 대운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과정입니다. 마치 낡은 옷을 버리고 새 옷을 입기 위해 잠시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살아온 모든 경험과 감정의 기록 저장소입니다. 지난 세월 동안 쌓아온 스트레스, 부정적인 생각, 나쁜 습관들이 이 시기에 표면으로 떠오르는 거죠. 몸이 아프다는 것은 오랫동안 방치했던 건강 문제를 되돌아보고 나 자신을 돌볼 필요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마음이 힘든 것은 내면의 상처를 치유하고 생각의 패턴을 바꿀 때가 되었다는 경고음입니다. 이 시기에는 절대 주저앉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 어려움을 잘 견뎌내고 이겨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견뎌야 할까요? 먼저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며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몸의 에너지를 회복시켜야 합니다. 마음이 힘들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마음을 다스리는 책이나 영상을 통해 내면을 치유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명상, 요가, 자연 속에서의 산책 등 당신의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는 활동을 찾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것이 몸과 정신을 치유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잠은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을 재정비하고 회복시키는 시간이니까요. 이 힘든 고비를 슬기롭게 넘긴다면 당신의 몸과 마음은 훨씬 더 가볍고 건강한 상태로 대운을 맞이할 준비를 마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가장 깊은 어둠이 지나야 새벽이 오는 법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고통은 곧 다가올 눈부신 행운을 위한 전주곡입니다. 두 번째 징조, 인간관계에 큰 변화가 찾아온다. 대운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두 번째 중요한 징조는 바로 인간관계에 큰 변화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때로는 예상치 못하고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가까웠던 친구나 지인과의 관계가 멀어지거나 심지어는 갑자기 인연이 끊어지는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내 인생에서 불필요한 인연들이 저절로 정리되는 것 같은 느낌이죠. 이러한 관계의 정리는 종종 고통을 수반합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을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길까? 하고 자책하거나 슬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나쁜 인간관계의 정리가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맞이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낡고 해진 옷을 버리지 않으면 새 옷을 둘 공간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에너지를 갉아먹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나쁜 인연들이 주변에 있다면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그것을 받아들일 여유가 없습니다. 대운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줄 인연들을 데려오기 위해 먼저 우리를 붙잡고 있던 부정적인 연결고리를 끊어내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나쁜 인연들이 정리되는 동시에 예상치 못하게 새로운 귀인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귀인은 당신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당신이 대운을 잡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새로운 직장에서의 동료, 우연히 만난 멘토, 혹은 뜻밖의 장소에서 알게 된 사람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사람을 구분할 줄 아는 안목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가 나에게 진정으로 도움이 되고 누가 나를 힘들게 하는지 잘 파악해야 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좋은 인연들과는 관계를 돈독히 하고 주변의 소중한 인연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 마치 보석을 알아보는 눈을 키우듯이 당신의 삶에 진정한 가치를 더해줄 인연을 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을 객관적으로 돌아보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인간관계에서 겪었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했던 관계에서 내가 배울 점은 무엇이었는지, 앞으로 어떤 관계를 맺어갈 것인지 깊이 성찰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인연은 돌고 도는 법입니다. 나쁜 인연이 떠나는 것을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당신의 주변에는 당신을 성장시키고 당신의 대운을 활짝 열어줄 새로운 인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열고 새로운 인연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십시오. 세 번째 징조, 생각에 변화가 생긴다. 대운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세 번째 징조는 바로 생각과 가치관에 큰 변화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옳다고 믿었던 가치관이나 심지어 강하게 집착하던 것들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됩니다. 마치 좁은 터널을 지나 넓은 세상을 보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생각의 변화는 매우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이전에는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더 이상 의미가 없게 느껴지거나 반대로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이 새롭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마음의 평화나 관계의 소중함에 더 큰 가치를 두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두드러지는 변화 중 하나는 조급함이 사라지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무엇이든 빨리 이루려 애쓰고 결과에 일희일비했다면 이제는 과정의 중요성을 깨닫고 때로는 기다릴 줄 아는 지혜를 갖게 됩니다. 마치 씨앗을 뿌리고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리면 때가 되면 싹을 틔우듯이 우리의 삶에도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마음의 변화는 당신의 영혼이 한 단계 성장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당신의 내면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더 큰 에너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이타적인 마음이 커질수록 당신의 주변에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차게 되고 이는 더 많은 행운을 당신에게 끌어당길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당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새롭게 떠오르는 생각과 감정들을 존중하고 그것들을 당신의 삶에 적용해 보십시오. 당신의 생각은 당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당신의 생각이 긍정적으로 변화할수록 당신의 삶도 긍정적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네 번째 징조, 주변 환경에 변화가 생긴다. 대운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네 번째 징조는 바로 주변 환경에 예상치 못한 변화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직장을 바꾸거나 이사를 가는 것을 넘어 우리를 둘러싼 일상 환경 전반에 걸쳐 일어나는 변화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부서 이동을 하거나 갑자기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될 수 있습니다. 뜻밖의 제안으로 이직을 하게 되거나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도시나 해외로 이사를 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살던 곳의 상점들이 바뀌거나 주변에 새로운 건물들이 들어서는 등 시각적으로 느껴지는 변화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환경의 변화는 종종 우리의 통제를 벗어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변화 앞에서 불안감을 느끼거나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사실 당신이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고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과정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씨앗이 싹을 틔우려면 새로운 흙과 환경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의 대운이 활짝 피어나기 위해서는 당신을 둘러싼 환경이 변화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익숙하고 편안한 환경을 벗어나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은 때로는 두렵지만 그 안에는 항상 새로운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당신에게 찾아오는 새로운 기회들을 열린 마음으로 탐색하고 새로운 환경에 유연하게 적응하려고 노력하십시오. 당신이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일수록 그 변화는 당신에게 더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주변 환경의 변화는 당신의 삶이 정체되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마치 강물이 굽이쳐 흐르며 새로운 풍경을 만나는 것처럼 당신의 삶도 새로운 환경 속에서 더욱 풍요로운 풍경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징조, 얼굴이 바뀐다. 얼굴색이 변한다. 대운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다섯 번째 징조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바로 얼굴이 바뀌거나 특히 얼굴색이 변하는 것입니다. 관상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의 얼굴은 우리의 운명과 내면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힘든 시기를 겪을 때는 얼굴에 상처나 피로감이 역력하고 안색이 어둡고 칙칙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와 걱정으로 인해 주름이 늘고 눈빛도 탁해지기 쉽죠. 마치 먹구름이 낀 하늘처럼 얼굴에서 어두운 기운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운이 다가오면 놀랍게도 얼굴에 생기가 돌고 환해지며 광채가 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피부톤이 맑아지고 눈빛에 힘이 생기며 전반적으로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얼굴에서 뿜어져 나옵니다. 주변 사람들이 요즘 얼굴이 좋아 보인다. 무슨 좋은 일 있냐? 하고 묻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러한 얼굴의 변화는 당신의 내면 에너지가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온해지고 희망과 기대로 가득 찰수록 그 에너지는 당신의 얼굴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양분을 충분히 흡수하면 아름다운 꽃을 피우듯이 당신의 내면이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지면 당신의 얼굴도 아름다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얼굴은 우리의 인생 명함과 같습니다. 우리의 얼굴에 긍정적인 기운이 돌수록 주변 사람들도 우리에게 호감을 느끼고 더 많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거울을 보며 당신의 얼굴에 나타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관찰하고 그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당신의 얼굴은 당신의 대운을 환영하는 빛나는 표지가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징조, 소소하게 좋은 일들이 자주 생기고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던 문제들이 풀린다. 대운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마지막 여섯 번째 징조는 바로 소소하게 좋은 일들이 자주 생기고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던 문제들이 풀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잔잔한 물결이 일기 시작하더니 점차 큰 파도가 되어 밀려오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길을 가다 우연히 돈을 줍거나 예상치 못한 선물을 받거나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친구에게 좋은 소식을 듣는 등 작은 행운들이 자주 찾아옵니다. 이런 일들이 하나둘씩 쌓이면서 요즘 운이 좀 좋은 것 같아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죠. 더욱 놀라운 것은 오랫동안 당신을 괴롭혔던 문제들이 서서히 해결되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복잡하게 꼬였던 인간관계가 풀리거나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던 재정 문제가 의외의 방법으로 해결되기도 합니다. 건강 문제나 가족 간의 갈등 등 당신의 마음을 짓눌렀던 걱정들이 마치 눈 녹듯이 사라지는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행운과 문제 해결은 당신의 운이 상승 곡선을 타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당신의 주변 에너지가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우주가 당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인 거죠. 마치 막혀있던 물꼬가 터지면서 시원하게 물이 흘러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 시기에는 당신에게 찾아오는 작은 행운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정도 가지고 뭘 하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작은 감사들이 모여 큰 감사를 만들고 큰 감사는 더 큰 행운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 됩니다. 마치 눈덩이가 굴러가면서 점점 더 커지듯이 당신의 감사는 당신의 행운을 점점 더 크게 만들 것입니다. 이 여섯 번째 징조를 통해 당신은 이제 대운의 문턱에 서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당신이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당신의 긍정적인 마음과 준비된 자세로 다가올 대운을 온전히 당신의 것으로 만드십시오. 대운을 잡기 위한 당신의 노력, 준비된 자에게 운이 따른다. 이제 당신은 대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여섯 가지 징조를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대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모든 것이 저절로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대운을 제대로 잡고 활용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준비된 자에게 운이 따른다는 말처럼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대운의 크기와 지속 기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째, 힘든 시기를 겪을 때 주저앉지 않고 즐기며 극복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 시기에는 때때로 죽을 만큼 힘들 수 있습니다. 이때 포기하거나 좌절하기보다 이것은 대운을 위한 준비 과정이다라고 생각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마음을 다스리는 책이나 영상을 통해 내면을 치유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은 대운을 받아들일 그릇을 튼튼하게 만드는 일이니까요. 특히 수면의 질을 높여 몸과 정신을 치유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인간관계를 현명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사람을 구분할 줄 아는 안목을 기르고 나에게 진정으로 도움이 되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좋은 인연들과 함께하며 관계를 돈독히 해야 합니다. 주변의 소중한 인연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을 객관화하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인간관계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진정으로 나에게 필요한 관계에 집중해야 합니다. 셋째, 긍정적인 생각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대운의 신호는 어떤 형태로든 있기 마련이므로 이러한 징조를 알아채고 적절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당신의 마음이 풍요와 희망으로 가득 차게 하십시오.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현실을 끌어당기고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현실을 끌어당깁니다. 마지막으로 기회를 잡고 키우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대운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붙잡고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당신의 실력과 생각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생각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운이 들어와도 큰 발전이 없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을 발전시키며 당신의 꿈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십시오. 대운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선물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선물을 어떻게 열고 활용하느냐는 전적으로 우리의 몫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어려움 속에서 희망의 빛을 발견하고 다가올 대운을 위한 위대한 여정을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생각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결합될 때 당신의 삶은 상상 그 이상의 풍요로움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 우리의 빛나는 성공 여정을 마음끌림이 함께합니다.